자기 배를 보고 질서 박사님 무슨 말을 지금? 사과하세요 빨리.
13일 국정감사가 시작된 이후부터 곽규택 의원은 위원장님과 가장 가까운 자리에 앉아서 회의 시간 내내 거의 계속해서 위원장의 회의 진행을 방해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방해하는 내용도 막말을 한다거나 그리고 굉장히 상스러운 말을 하고 반말을 하고 급기야는 일어서서 굉장히 폭력적인 행태를 보였습니다.
곽규택 의원이 박지원 의원께, 대선배인 박지원 의원께 막말을 하는 모습을 봤고요. 우리 서영교 의원께 야라고 소리치면서 반말짓거리 손가락질하는 것까지 봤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상식이 있는 그 정당이라면 국민의힘 스스로가 제지를 해야 되는데 오히려 벌떼같이 달려들어서 똑같은 행동들을 계속 반복해서 하고요. 국민의힘이 완전히 짜고 들어왔구나. 지금 정상적인 국정감사를 방해함으로써 윤석열 정권의 국정농단과 내란과 관련된 실체가 드러나는 것을 막는 게 이들의 목적이구나. 지금 위원장님이 회의 진행하는데 앞자리에 앉아가지고 병원 가봐라. 정신 차려라. 귀 먹었냐? 학교 안 다녔냐? 꿀리는 거 있냐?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습니까? 더 이상 봐줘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은 국민의 권리를 침해하는 일이기 때문에 동원 가능한 모든 강력한 조치를 통해서 제지하고 응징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법사위에서 국민의힘이 벌이고 있는, 지금 법사위에서 검찰개혁, 사법개혁 방해하고 국정농단에 대한 실체 드러내는 것을 방해하는 이 행위에 비정상적인 패턴들을 보이고 있는 것에 대해서 당 차원에서도 지금 적극해 주시고 저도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조치에 함께 참여하겠습니다.